할렐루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고 공부하세요. 예수 천국 불신지옥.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 여자를 창조하였습니다. 우상과 제사를 버리고 참신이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믿고 공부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되십니다. 하늘의 달과 별, 모든 동식물들, 각종 어류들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태양을 비추며 또 공기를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셨으며 부활 승천하셨고 심판하러 오십니다. 사람은 한 번 태어나면 한 번 죽고 죽고 난 다음엔 천국 지옥이 있습니다. 예수 피로 죄를 용서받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섬기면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며 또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얻게 됩니다. 영원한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지 못하면 영생에 들어가지 못하고 불못에 던져진다고 성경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죽으면 끝이 아니고 다음 세상이 있는 것입니다. 자연이나 모든 동물, 식물은 죽으면 끝이랍니다. 그러나 사람은 영혼이 있습니다. 그래요 육체 안에서 영혼이 빠져나간 것을 죽었다고 합니다. 육체 안에서 영혼이 빠져나가면 그 영혼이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 갈림길이 갈라지는 것입니다. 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하나요? 죄를 해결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지만은 죄를 해결한 종교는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들 예수 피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 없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많은 종교들은 사람이 만든 종교이고 사람이 만든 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해결받지 못하고 끝나는 천국에 이르지 못하며 불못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천국으로 가는 길은 어떻게 갈 수 있는가요? 그것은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 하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시고 삶 안에 살아나시며 하늘로 승천했고 또 심판주로 오실 것을 믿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섬기면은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그래요 성령께서 천국 갈 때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의 표인 것입니다. 첫 번째, 죄를 해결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 피만이 우리의 죄를 해결받고 예수님의 이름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에 가면 하늘나라의 법이 있습니다. 한국에도 한국 법이 있고 미국 가면 미국의 법이 있는 것처럼 하늘나라 천국의 법은 하나님 아들 예수 피로 죄를 용서받아야만이 죄가 해결되고 <clears throat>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졌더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저승 지옥의 이름의 명부가 올라갑니다. 저승 지옥의 이름의 명부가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가 몸에서 영혼이 떠나가는 그 순간 그 영혼은 지옥으로 던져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차원이 아닙니다. 꼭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서 나 대신에 내 죄를 위해서 <clears throat> 채찍에 맞으시고 내 죄를 위해서 많은 슬픔과 눈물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것을 믿으면 누구든지 예수 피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으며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고 죄를 사함받고 천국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상과 제사를 버리고 참신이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천국 귀신지옥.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기까지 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너무 사랑하셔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지만 죄를 해결하지 못하고 또 생명까지 내어준 그 사랑을 보여준 종교와 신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뿐인 것입니다. 예수 믿고 본받으세요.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천국 불신지옥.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